자, 대표님.
네. 네.
참 이런 말을 하기가 좀 진짜 힘들어. 지금 들려오는 비보는 뭐냐? 세상에 여당이 백석도 못한다. 이런 말이 자꾸 들려와.
네.
언론 전문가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여론조사를 이제 하면 아마 보수층이 결집을 하고 있을 겁니다. 위기라고 하니까 이제 깜깜이라서 발표는 안 되고 있는데, 어쨌건 결집을 하고 있다.
그렇지.
그런데 투표장에 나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불안해하고 또 윤석열 대통령을 걱정하고 있다. 그런데 여당을 보고 있으면 이거 탐탁치 않은 겁니다. 메시지도 그렇고 또 여러 가지 상황도 그렇고, 그렇다고 야당이 잘하고 있느냐? 그것도 아니고 말이죠. 그런데 중요한 건 지금 대한민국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느냐에 대한 국민들의 시선, 이게 지금 여당이 제대로 갈 길을 잡아줘야 되는데 그걸 못 잡고 있다. 대통령과 자꾸 각을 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위기설이 계속 나오고 있는 것이고, 또 반면에 이 야권 제-야 세력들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똘똘 뭉쳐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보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들의 방향과 또 우리 애국 세력의 방향이 다르다는 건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또 우리가 나가야 될 길이 어디에 있는지는 이 자리에서 우리가 증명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한민국의 정당은 자신들의 길을 대한민국과 상관없는 대한민국이 어려워지는 길을 택했기 때문에 그래서 위기가 오고 있다. 누가 잘 되든 대한민국은 앞으로 위기에 빠질 수뿐이 없는 상황에 와 있다. 여러분들이 살려야 됩니다. 바로 잡아줘야 됩니다.
자, 야당들은 다 한결같은 구호가 윤석열 탄핵으로 나왔어요.
예,
이게 대통령 선거도 아니잖아요.
그렇죠.
국회의원 선거인데 왜 대통령을 탄핵하자고 왜 저렇게 자꾸 소리 질러요?
전통적으로 이 야당 세력은 선거 때만 되면 중간 심판, 그러니까 결국은 정권에 대한 평가를 내려보자 심판 선거를 합니다. 예, 전통적으로. 근데 그 심판이라는 게 잘하자, 우리에게 표를 더 많이 달라, 이 정도의 심판인데 지금은 한 발자국 더 나가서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겠다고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문재인 아저씨가 내가 5년 동안 이루어 놓은 것을 윤석열이가 1년 만에 다 무너뜨렸다 그랬어요.
예. 예.
그 해석 좀 한번 해보세요. 그 뭔 말입니까?
뭐 대한민국 적화로 가려고 왔는데 그걸 윤석열이 바로 잡았으니까 그거를 이제 무너뜨렸다. 우린 그렇게뿐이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문재인 정권에서 집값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그래서 서민들 경제 다 파탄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남북관계에 있어서도 굴종적인 대북관, 삶은 소대가리가 앙천대소한다. 이 정도로 쌍욕을 먹었습니다. 뭐 하나 잘한 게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 들어와서 지금 우리는 한미 관계, 한일 관계, 경제에 있어서도 하나하나 회복해 나가고 있고 집값도 지금 안정화 추세로 돌아섰지 않습니까? 근데 뭐가 잘못됐다는 겁니까?
아니 근데 한동훈이가 왜 야당에 대해서 제대로 싸움을 못해? 예를 들어서 주한미군 철수 이거 하면 안 된다라고 강력하게 공격을 해야 되거든.
네, 그렇죠.
주한미군 철수는요, 이재명을 대통령 선거 때 찍은 사람도 93.8%가 주한미군은 철수하면 안 된다 그래요.
대한민국 여론조사를 해봐도 거의 90% 그렇습니다.
그런데 말이야, 유체이탈법으로 말을 계속한단 말이야. 아까 말한 대로 내가 5년 이루어 놓은 것을 1년 만에 다 무너뜨다 그러면 이거는요 말도 아닌데 국민들을 사실 이게 속여 먹으려고 이런 짓을 하거든요.
예.
그리고 이재명 보세요. 중국에 대해서 쎄쎄 해야 된다. 쎄쎄.
친중이죠, 완전히.
그게 뭔 말입니까?
뭐 여러분들 뭐 감사하다는 표현인데 외교 중요하죠. 그리고 또 북한, 중국, 러시아 외교 잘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이재명이 말하는 건 우리 기자를 두들겨 패도, 가서 우리 스포츠 선수를 억류를 해도, 북한 탈북자를 끌고 가게 해도, 북한으로 다시 송환되고 있는데 콧뚜레를 해서 끌고 간다고 합니다.
자,
그런 것도 쎄쎄합니까?
그 다음에 김일성 삼부자를 향하여 절대로 욕하면 안 된다, 폄훼하면 안 된다, 이렇게 이재명이가 떠드는데 이런 사람이 야당의 대표를 하면 됩니까?
미친 겁니다. 네.
솔직히 김일성에 대해서 욕하지 말아라, 김정일에 대해서 하지 말아라, 김정은에 대해서 하지 말아라. 아, 이게 도대체 나는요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 이해를.
그러면서 반미합니다.
그러면서 또 반미하고.
네. 미국에 대해서는 적대적인 감정으로 발언을 하고 북한과 중국에 대해서는 극히 옹호적인 발언을 한다. 그들이 가는 방향이 너무나 분명하지 않습니까?
한미동맹 파괴시키고 연방제로 적화로 하겠다는 거 공공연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당인 국민의힘과 한동훈은 이걸 저지할 의무가 있고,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과 손을 잡고 막아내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배척하고 주변에는 죄다 좌파 세력으로 깔아놨지 않습니까? 공천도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불안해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다른 방법이 없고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선거 때 그때 투표하러 나온 사람이 77% 아닙니까?
네.
77%인데 국회의원 선거는 60%도 안 나올라 그러거든.
보통 국회의원 선거가 10% 이하로 낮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 나라가 살 길은 뭐냐? 윤석열 대통령, 이재명 대통령 선거 때 나왔을 때처럼 77% 때처럼 이번에 투표하러 전 국민들이 나와서 야당을 찍든지 여당을 찍든지 관계없이 투표하러 80%만 나오면 나라가 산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무조건 투표하러 나와 주십시오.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맞습니다, 목사님.
이것이 살 길이죠.
투표를 하러 나와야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들의 선택이 꼭 필요한 거야. 대한민국 국민이 투표 안 한다. 자유민주주의를 누릴 그런 자격이 없는 겁니다. 투표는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여당을 찍든지 야당을 찍든지 무조건 나와서 여러분들의 의견을 보여줘야 됩니다.
유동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야, 걱정이다, 이거 상황이 골치 아프다, 아이 나 기분 나쁘다, 이럴 때가 아니라 나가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을 위하는 정당이 어디에 있는지 분명하게 선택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마지막 발언 한번 해주시죠.
예.
네.
여러분들 이렇게 날이 뜨겁고 힘들고 또 주일에 또 어제 토요일에 광화문에 우리가 모였습니다.
저 또라이들 정말.
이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들뿐만이 아니라 우리 미래 후손들에게 정말 좋은 나라를 만들어주고 희망을 주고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꼭 투표를 하셔야 됩니다. 투표 안 하시면 안 돼요.
자,
목사님 말씀처럼 여를 찍든 야를 찍든.
근데 지금 이미 벌써 부정투표 제보가 어마어마하게 일어났어요.
예. 예.
나한테 온 제보도 LA에서 한 사람이 시험적으로 한번 해봤다는 거야.
그렇죠.
두 번 투표를 했더니 두 번 다 받아주더라는 거야.
예.
자, 그것뿐이 아니라 어제 이제 투표, 사전투표 마감했죠.
네.
지역별로 투표 들어가는 명단하고 그 속에 있는 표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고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난리 났습니다.
그 신의 한 수에도 제보가 안 왔어요?
왔습니다.
왔죠?
네.
이렇게 돼버리면 또 북한의 해커들이 또 개입을 하면 이건 선거 하나만 하거든. 그래서 우리는 4월 10일 결과를 보고 우리는 결과를 보고 이번 주 토요일 집회를 다시 할 것입니다.
본투표하죠. 다.
절대로 우리는 부정투표를 용서할 수 없습니다. 옛날에 4년 전에는 내가 깜빵에 갇혀서 못했지만 이제는 절대로 좌시하지 않습니다. 지금 부정투표를 하고 있는 놈들, 그 다음에 또 계획하고 있는 놈들은 반드시 들으세요. 우리는 4.19의 정신을 일으켜서라도 부정선거를 바로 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어떤 일 하는지.
맞습니다.
네.
목사님 말씀처럼 4.19 혁명에 그 버금가는 그런 혁명 상황이 올지도 모르니까 지금 부정선거를 획책하는 자들은 당장 그만둬야 됩니다.
자, 그렇죠.
우리 가만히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두 나서서 혁명적인 상황으로 국민 저항권을 발동해서 뒤집어 엎을 겁니다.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